자, 오늘 악마잉크 프라이빗 리저브 뱀파이어 레드입니다. 뱀파이어 레드. 제가 이게 소분으로도 판매를 해요. 소분 판매도 하고 본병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 그 프라이빗 리저브는 그냥 본병 사셔도 돼요. 왜냐면 품질력 하나로만 뭐 인정받으려고 나온 잉크이기 때문에 기교가 없어요. 얘네들은 뭐, 뭐 펄이 뭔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막 그 얘네들이 뭐 태가 뜬다든지 뭐 이런 걸로 승부하는 게 아니고 순수하게 쓰는 필감 자체로만 한번 평가를 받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품질력 좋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뱀파이어 잉크라고 하는 게, 제가 처음에 소분을 하려고 뚜껑을 딱 열었는데 오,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어, 이거 뱀파이어가 피를 나중에 먹으려고 모아놓은 건가 할 정도로 피 그 느낌이, 마른 피 느낌이 딱 있습니다. 그 빨간색의 그런 색, 그 색깔은 아니고요. 약간 copper 색깔 비슷한 면이 있고요. 얘네들이 뱀파이어 잉크라고 한 게 이게 빨리고 난 후인지 아니면 물리기 전인지 모르겠는데, 어우, 한번 닦아줘야겠네. 제가 괜히 흔들어 가지고 좀 묻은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얘네 잉크는, 제가 뱀파이어 레드 잉크는 되게 추천하는 잉크 중에 하나예요. 이런 색깔류를 좋아하는 분이 있다면, 아, 저처럼 막 흔들지 마세요. 너무 흔들어 가지고 에이씨, 많이 묻었네. 보시면, 자, 색깔은 약간 copper 색깔이 나는데 이게 찍어서 써보면 호코로 디펜이 오늘 수고해주고 있습니다. 호코로 디펜입니다. 후대펜이에요. 보시면, 자, 이거 마르니까 제가 넣어놓을게요. 왜냐면 얘네들이 좀 빨리 마르는 경향이 있어요. 자, 뱀파이어 레드. 자, 보시면 이렇게 그어볼게요. 후대펜으로 이렇게 그었어요. 그쵸? 그러면 하나, 둘, 셋. 안 묻죠? 안 번지죠? 자, 그어볼게요. 하나, 둘. 어? 아이, 번지네. 끝에 그, 어? 이렇게 번지면 안, 아까 안 번졌는데? 이게 덩어리진 부분이 있으면은 좀 번져요. 그래서 세필로 그어볼까요? 아, 불안한데? 어. 아, 좀 번진다. 번짐이 좀 적은 잉크라고 생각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로디아에서는 안 번지나? 깨끗한 데다가 써봐야지. 자, 로디아에서 한번 써볼까요? 자, 보시면 응, 그렇지. 로디아에서는 안 번지는구나. 이게 약간 머금고 있는 종이에서는 좀 번지네요. 자, 그래서 번지긴 번집니다. 뭐 근데 거미줄 치고 뭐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써보니까 오, 괜찮아요. 잉크 자체가 컬러감이 묘해서 좋아요. 그리고 품질력 자체가 마름이 빠르다 그러잖아요. 얘네가 군더더기 없이 주변에 있는 잉크가 아니고 쓰면 쓸수록 아, 깔끔하다라는 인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잉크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 리저브. 자, 그러면 펜로그 한번 써볼까요? 펜로그. 자꾸 쓰면, 오래 쓰면 쓸수록 왠지 뱀파이어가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펜로그. 뭐 그림 그릴 때도 괜찮은 잉크고요. 깔끔해요. 색깔 자체도 copper 색깔인데 여러가지 뭐 뭔가 이게 테라든지 아니면 주변부에 뭐 이런 게 뭐가 뜨는 게 없어요. 되게 깔끔한 잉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잉크들도 한번 뜯어서 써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항상 악마 잉크는 이렇게 묘하게 매력이 있어요. 야, 이거 세필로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요. 아무튼 오늘은 이건 뱀파이어 잉크라고 하기에는 좀, 근데 이게 피가 진짜 뱀파이어 피 색깔을 보고 만든 건지 사람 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다행인 건 어, 쓰면서 되게 무서워질 줄 알았는데 어, 색깔 자체가 그렇게 무섭진 않고요. 마름 자체는 되게 빨리 마르는 편이에요. 근데 머금는 종이에서는 그 마름이 이게 번짐이 좀 있어요. 뭐 이렇게 문지르면. 근데 이래서 손에 묻은 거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빨리 마르는 잉크 같습니다. 어, 약간은 제이어빈 필이 나는데 제이어빈보다 수분이 조금 부족한 느낌의 잉크이기 때문에 약간 흐름을, 좋은 흐름을 원하는 분들보다는 어, 세필 만년필 사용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컬러감, 순수 컬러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프라이빗 리저브 잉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몇 가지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 이거밖에 안 써봤어요, 제가. 어, 점점 한번 써보고 다른 잉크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오늘 악마 잉크 했으니까 또 이상한 꿈 꾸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